전 세계적인 설문조사가 있었습니다. 가정, 직장, 명예, 돈, 꿈, 건강, 의미, 친구, 인생의 핵심 요소들을 나열하고 우선순위를 꼽게 했습니다. 국적과 상관없이 각 개인의 성향에 따라 우선순위는 골고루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사람들의 특이한 결과를 보고 전 세계 사람들이 충격을 받게 됩니다. 당신의 인생의 불안을 평안으로, 김피스입니다. 그것은 바로 설문에 응한 대한민국 사람 중에 95%가 1순위로 돈을 꼽았다는 것입니다. 과연 한국은 돈에 미친 나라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후에 인터뷰를 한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드리자면 대한민국 사람들은 유독 돈이 있어야 나머지 삶의 가치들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공감하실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꿈, 명성, 건강, 가정 등등 지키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친구도 돈이 없으면 지키기 어렵죠. 우리는 그만큼 돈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돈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 어느 나라 사람들보다 성실하게 일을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언제 우리는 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얼마나 있어야 돈 걱정 안 하는 부자가 될까요? 대한민국이 OECD 국가 중에서 자수성가한 부자의 비율이 가장 낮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누군가는 역시 대한민국은 썩었어. 금수저들이 자기들끼리 상속하고 다 헤쳐먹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얻는데 아무런 도움도 안 되는 해석입니다. 자수성가 부자의 비율이 낮은 이유는 일단 창업 비율 자체가 최하위이기 때문입니다. 직장인 월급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다는 것 다 알면서 진짜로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는 창업은 다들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무섭고 힘들고 엄청 위험하다고 생각하죠. 또 직장에서 시간만 떼어도 웬만한 자영업자 사장님들보다 스트레스 없이 돈 더 벌어가다 보니까 모험을 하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뭔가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퇴근 후에 재테크 깔짝, 브랜딩 깔짝, 독서 깔짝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대박날 확률은 거의 로또라고 봐도 무방하죠. 또 한 가지, 상속받은 부자가 아무리 많다고 해도 우리에게는 아무런 영향이 없습니다. 부자들이 내가 부자가 될 기회까지 다 빼앗아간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라는 것은 비트코인처럼 한정 수량만 생산되는 것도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많이 갖는다고 해서 내 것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상속 부자가 많은 게 아니라 그냥 스스로의 힘으로 부자가 되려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제가 고객님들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고객님, 한 100만 원이 갑자기 생겼다고 해봅시다. 생활비나 빚 갚는 데 쓰지 말고 온전히 당신을 위해 써야 한다면 어떻게 쓰실래요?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은 사고 싶었던 아이템이나 여행을 하는데 사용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다시 물어봅니다. 한 2천만 원이 생겼다고 하면 어떨까요? 그렇게 물어본다면 어디 다 쓰기는 아깝고 그냥 저축할 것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억이 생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는 거의 100%의 확률로 부동산 투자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100만 원일 때는 소비해버린다. 2천만 원일 때는 저축한다. 3억일 때는 투자한다. 돈이 없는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쓸 생각만 합니다. 하지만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이 생기면 모으고 투자할 생각만 합니다. 서울대생이 공부를 더 많이 하는 것 아십니까? 그것처럼 부자일수록 돈을 더 많이 아낍니다. 서울대생이 스스로가 멍청하다고 생각해서 더 많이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한다는 것에 대한 유익한 점을 가장 확실하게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부자들은 아주 적은 돈이라도 잘 모으고 투자한다면 엄청난 유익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1%의 부자들은 평균 30억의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동산 포함이죠. 그렇다면 그들이 쓰는 휴대폰, 그들이 입는 옷, 그들이 먹는 음식, 그들이 타는 차는 과연 여러분의 것들과 얼마나 다를까요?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쓰는 핸드폰 부자들이 그대로 쓰고요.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 부자들도 먹습니다. 심지어 130억 이상을 가지고 있는 슈퍼리치들이 자동차를 구매할 때 평균으로 소비하는 금액은 6천만 원 이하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고급 승용차를 타는 사람들의 86%는 13억 미만의 자산가라고 하죠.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오히려 명품을 두르고 고급 식당에서만 밥을 먹고 슈퍼카를 타는 사람들은 상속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면 대부분 진짜 부자가 아닌 부자 호소인, 부자 유망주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여주기식 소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웃집 백만장자, 변하지 않는 부의 법칙이라는 책을 쓴 스텐리 박사는 부자가 되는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 40년 동안 부자들을 찾아가서 인터뷰를 해오신 분입니다. 그분이 찾아낸 비밀 중에 한 가지는 바로 사회적 무관심의 수준이 높은 사람일수록 부자 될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이 기본 배경 화면이고 SNS를 안 하는 사람들일수록 부자가 된다는 것이죠. 부자들은 뭐가 유행하는지, 남들이 어떤 비싸고 좋은 걸 입고 다니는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부자가 돼서 신경 쓰지 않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애초에 그런 것에 관심을 두지 않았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과소비를 하지 않습니다. 부자들도 과소비 안 하는데 과연 당신이 과소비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당신이 만약 요즘 유행하는 것, 연예인이나 친구들이 막 사고 싶어 하는 것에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다면, 그리고 그 이유로 필요도 없는 것을 끊임없이 갖고 싶어 한다면 죄송하지만 부자가 되기에는 넘어야 할 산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자가 되기 위해서 과소비를 하지 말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남들이 하는 것을 보고 따라 사거나 남들을 이기려는 과시욕구, 경쟁 욕구로 소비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돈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돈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작은 돈이라도 소중히 생각하시고 돈을 인격체로 대하신다면 머지않아 여러분은 돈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깜깜한 골목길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누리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 오늘로 100일 챌린지가 딱 일주일 남았습니다. 93일 동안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는데요. 그 이후에 다뤄줬으면 좋겠는 콘텐츠나 궁금한 사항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진짜로 안녕!